예, 밥을 나눠주는 삼백 명의 우리 중독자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예, 매주 화요일마다 햄버거와 핫도그와 물과, 아, 오늘은, 아, 목도리, 장갑, 모자를 가지고 우리 스태프들이 이제 나가서 추운 데 나가서 그들을 향해서 이제 음식을 나눠주고, 아, 축복기도 해주고, 어, 또 허그해주고, God bless you 해주고, 예, 이제 한 저희가 가면은 이제 줄을 딱 서 있거든요. 줄을 딱 서 있을 때 이제 everybody, everybody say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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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창하고 Jesus, Jesus, Jesus 삼창하고 음식을 이제 나눠 먹고 이제 갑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감사한 것은, 아, 나눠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예, 저희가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희 센터가 뭐 부족한 거 다 부족한 것밖에 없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또 채워주시더라고요. 예, 채워주시더라고요. 저희 그 햄버거도 삼, 삼, 사백 개가 어떻게 뭐 하나에 사 불꼴이거든요. 예, 사백, 사, 사 불 정도 일주일에 한 이천 불 정도가 나가는 꼴이잖아요. 그런데, 어, 한 사, 오 년 전에 가난한 그 여자 선교사님이, 여자 선교사님이 자기 돈을 들여서 지퍼백에다가 오십 불 상당의 그 쿠키와, 어, 물과 조그만 것들을 이어서 목사님 켄싱턴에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켄싱턴 뭐하러 가나 하는 생각이 전, 근데 목사님 한번 도와주세요 해서 갔습니다. 가서 자기 돈 들여서 한 이삼백 불 들여서, 어, 이십 불짜리 그 지퍼백 해가지고 하나하나 나눠주는 걸 보면서 참 여자 선교사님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와와에서 전화가 왔어요. 예, 저희 센터에 전화가 와가지고, 어, 햄버거가 한 삼사백 개가 매주 나오는데 너 가져가겠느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yes 했겠어요? No 했겠어요? No 했습니다. No 했어요. 그거 가지고 와서 뭐해 제가. 예, 뭐 하겠어요. 버리는 것도 일인데, 예, 버리는 것도 일인데. 그런데 한 삼 초 사이에 성령님께서 저를 내를 딱 때려주셔서 어, 켄싱턴으로 연결하면 되겠다 하는 다시 yes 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매주 삼, 사백 개를 가지고 이 중독자들 섬깁니다.
저는 홈레스들은 어, 관심이 없어요. 근데 중독, 마약, 중, 야, 중독의 중자, 마약의 마자만 들으면 이상하게 배부르고 이상하게 관심 갖고 이상하게 그냥 해피하고 그런 어, 마음들이 들어서 하나님이 주신 사역이지 않겠는가 하는 마음들이 듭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 아는 말씀이에요. 오늘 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 인터넷 방송도 마찬가지고 우리 목사님들의 어, 삶도 마찬가지고 오늘에 나와 있는 어, 어, 그 다윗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아, 소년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년이었더라. 그 소년이 소년이 또 성경을 계속 보다 보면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이름을 자랑한다.
아멘.
다윗이 나이 들어서 어느 정도의 모든 경험과 또 여러 통찰력과 여러 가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도 다윗은 첫 심부터 뒷심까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여러분과 저가 첫 심부터 뒷심까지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 인터넷 방송도 일 회부터 육백삼십오 회 첫 시작은 아무나 하더라고요. 첫 시작은 아무나 하더라고요. 그런데 뒷심이 없어요, 다들. 하나님의 사람은 뒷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어, 어제 그제 아, 그 연합교회의 아, 부목사로 계셨다가 아, 은퇴하시고 아, 그 김성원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그 목사님 어제 임종을 하셨어요. 임종에 전화, 아들이 전화 와가지고 아, 목사님, 우리 아버지가 아, 한 시간, 두 시간 돌아가실 수 있겠다.
음.
해서 제가 부리야부리야 옷 갈아입고 가서 이제 아, 기도해드리고 참 좋은 사람입니다. 정말 정말 목회자고요. 정말 어, 담임 목사님 해야 할 분인데도 계속 그 나이 들으셨을까지 부목사로 해가지고 일들을 하는 거 보면 정말 뒷심 있는 분이구나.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분이구나. 저희 센터도 찾아오셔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오늘 다윗이 소년이었을 때도 하나님을 붙잡았지만, 하나님을 붙잡지만 뒷심까지 자기가 나이 들어서 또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이방인들을, 이방인들과 싸울 때에, 병거들과 싸우고 어떤 사람들과 싸울 때에 하나님만 의지했다. 올해는 이십오 년도가 열렸습니다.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열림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첫 심인데 이제 뒷심까지 그 열림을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아요. 두 달 전에는 스무 살짜리 아들, 아들이 마약으로 인해서, 마약을 하면 집안 전체가 완전 폭탄이에요. 뭐 정말 집, 한 명의 집안에 그 마약하는 애들 또 병자가 있으면 그 집안은 정말 어, 폭탄이에요. 상상조차도 못해요. 그것을, 그것을 최하 삼 년을 가든지 최하 육 년을 끌고 가야 되는데 그 어려움을 있어요. 스무 살짜리가 마약을 많이 해서 그 가정이 정말 정말 힘들어하는 가운데, 힘들어하는 가운데, 아, 그 아버지가 한 달 전에 자살을 하셨어요. 그 아버지가 참 사역을 오래 하다 보니까 별걸 다 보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만 더 그 아버지한테 어, 마음을 쏟고 정성을 쏟고 걸. 아들한테만 신경을 많이 썼어요. 뭐 완전 좀비니까. 마약으로 인해서 뭐 너무 힘들어하는 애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를 신경을 못 썼어요. 못 쓴다고 썼는데 어느 날 와이프, 어, 그 여자 집사님이 전화가 와서 펑펑 우시면서 목사님, 우리 남편이 어, 자살했습니다. 자기 아들이 그렇게 된 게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하면서 원통하면서 하더니 나가서 자살하고 병원에 있다. 그래서 부리야 부리야 또 어, 가서 어, 위로해주고 장례하고 온 기억이 납니다. 참 이 뒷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라는 것이죠. 어려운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열려주셨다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도 모든 그 해가 여러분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아멘. 오늘 다윗이 성령의 사람은 상대적으로 두 가지만 어, 하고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사람은 속 사람이 통찰력을 가져야 된다. 속 사람. 속 사람이 긍정적으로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 구십사 년도에 있는 지금도 성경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성경이에요. 예, 지금도 이 성경만 봐야만이 이 영감이 오고 이상하게 이상 다른 성경 보면은 이게 영감이 팍팍 안 오더라고요. 조금 중요한 데 간다. 또 뭐 다 중요하겠지만, 아, 좀 중점을 두는 교회들을 간다. 그러면 꼭 저는 이 성경책을 가지고 가요. 예, 그래야만 또 그런 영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데 제가 제일 앞에다가 아, 그 여기 붙여놓는 게 있는데 뭐라고 붙여놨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아, 나에게 떠오르는 영감은, 비전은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역사임을 깨닫고 확실하게 행동하자 하고 제가 이 글을 아, 써놨습니다. 오늘 다윗이, 오늘 다윗이 삼십칠 절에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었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라. 예. 하나님께서 옛날에 사자와 발톱에서 곰의 발톱에서 구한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긍정적으로 통찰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작년에는 어떤 목사님한테 당신은 너무 부정적인 사람이야. 모든 하는 일들마다 왜 끌어당기려고 그러고 내리려고 그러냐. 보스를, 오너를, senior pastor를 인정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더욱더 기도해야지. 당신이 그, 그 밑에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거기 가서 그 senior pastor를 어, 끌고 내리고 그러려고 하냐라고 어, 훈계한 적이 있습니다. 다윗은 내 내면적인 모든 일들이 긍정적이었어요. 긍정적이었어요.
여러분과 제가 환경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한국이 어떻다 뭐했다 계속적으로 그러한 일들이 이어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으로 내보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 긍정적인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속사람이 믿음 안에 산다 한다면 이겨낼 수 있는 것이에요. 보세요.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의 그러한 사건들이잖아요. 삼 피트 되는 그 거장의 사람과 조그만 소년의 사람, 사울이 이야기하기를 모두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고정관념을 가져 있던 그 내용들이에요. 그렇죠? 안 된다 안 된다 부정적인 거. 나는 못해 못해 나는 돈이 없어 나는 몸이 약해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러나 오늘의 본문은 본문은 바울 어 다윗은 다윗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에 걸려있는 게 무엇이에요? 여러분의 그러한 어, 되지 않는 것들이 무엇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 열어주심이 나에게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열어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대하기를 원해요. 그 긍정적인 것이 믿음이잖아요. 그렇죠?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다윗이, 다, 다윗이 골리앗을 봤을 때에 저 과녁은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그 과녁을 빗나갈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빗나갈 수 없는 거죠. 너무 과녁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나의 삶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런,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통찰력을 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내 속에 긍정적인 생각들이 있다 한다면 오늘 사십 절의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십 절 마지막에 사십 절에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의 목자의 제 그옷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맷돌을 가지고 나아가니라. 나아가니라. 아멘.
아멘.
집 안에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서 여러 가지의 어려움을 가지고 끙끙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올 한 해 주셨으니까 문 열고 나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가야죠. 아멘. 나가야죠. 바깥 이 속, 속 사람이 긍정적으로 가졌으면 이제 바깥 사람이 나아가서 싸우는 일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전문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전문가예요.
사울왕이, 사울왕이 소년 다윗을 향하여서 투구도 입히고 옷도 입히고 다 하니까 몸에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다 버리고 다 뒤로 하고 자기가 제일 전문가가 뭐예요? 자기의 전문성이 뭐예요? 그 전문성을 가지고 나가는 거거든요. 기도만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걸 가지고 실천해 나가는 일들이 여러분과 저의 할 일들인 것입니다.
아멘.
예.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의 마음속에 통찰력이 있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 한다면 이제는 다윗처럼 물맷돌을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아멘.
그렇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이 오늘의 본문이 다윗과 골리앗의 다윗과 골리앗과 이스라엘의 그 뭐랄까 주인공이냐 아니냐 한번 보세요. 다윗과 골리앗과 주인공이냐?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여러분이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모든 능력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셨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골리앗을 향하여서 나갔던 것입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서 넘기시느니라. 삼십칠 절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곰의 발바닥에서 건져내셨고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셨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해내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뭐고 우리가 사역하는 목적이 뭐고 우리가 해야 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 사역 감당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그렇죠? 자녀들의 문제, 여러 가지의 어려움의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노라 하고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시작부터 끝까지 건져낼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속은 썩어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이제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문제가 열려 있으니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 열려 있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이천이십오 년을 통해서 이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